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말씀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한 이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 여호와 앞에 영원한 기념을 삼을 것이니라. 너는 우림과 둠밈을 판결 흉패 안에 넣어 아론이 여호와 앞에 들어갈 때에 그의 가슴에 붙이게 하라. 아론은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흉패를 항상 그의 가슴에 붙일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도 어제에 이어서 계속해서 제사장의 의복에 대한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제사장의 의복 만드는 방법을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먼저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출애굽기 이십팔 장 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판결 흉패를 만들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당시에 제사장은 총 네 겹의 옷을 입었습니다. 가장 안에는 속옷을 입고 그 위에는 겉옷, 그리고 그 위에 에봇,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슴 앞에 판결 흉패라는 것을 찼습니다. 이 판결 흉패라는 것은 옷이라기보다는 말 그대로 가슴에 차는 패를 의미했습니다. 제사장의 옷 제일 바깥쪽에 착용하는 것이 바로 이 판결 흉패입니다. 이것을 글로만 보면은 어떤 모습인지 이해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잠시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왼쪽에 보이는 것이 바로 판결 흉패입니다. 하나님께서 판결 흉패는 에봇처럼 여러 색깔의 실로 정교하게 만들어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흉패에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열두 개의 보석이 세 개씩 나뉘어져서 네 줄로 흉패에 연결해서 하나의 큰 판의 모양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늘 함께 읽은 본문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을 보면 이 판결 흉패 안에 우림과 둠밈을 넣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림과 둠밈도 한번 그림을 보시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림과 둠밈입니다. 판결 흉패는 두 겹으로 되어 있었고 아랫부분과 옆부분이 기워져 있었기 때문에 그 형태가 주머니의 형태였습니다. 그래서 이 주머니 안에 우림과 둠밈이라는 작은 돌 두 개를 넣었는데 그 중에서 우림에는 그대로 행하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었고 둠밈에는 하지 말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를 마주하거나 또 어떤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할 때 이 둘 중에 하나를 뽑으면서 그 일을 해야 할지 아니면 하지 말아야 할지 하나님의 뜻을 그것으로 분별을 했다고 합니다. 사무엘상 삼십 장 칠 절과 팔 절을 보면 다윗이 우림과 둠밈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장면이 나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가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이 배경을 먼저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다윗이 시글락에서 망명 생활을 하고 있을 때 다윗이 자리를 비운 틈을 타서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침공하고 많은 포로를 잡아갔습니다. 이때 다윗이 제사장에게 에봇을 가져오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다. 여기서 다윗이 에봇을 가져오라고 했었던 이유는 이 에봇 앞에 판결 흉패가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은 이 아말렉 적들을 추격해도 되겠는지 하나님께 여쭤보고 판결 흉패에 손을 넣어서 돌을 하나 집어들었는데 여기에서 그대로 행하라 이렇게 적혀있는 우림이 나왔던 것입니다. 이 성경 말씀만 보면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적들을 추격하라 이렇게 직접 말씀하신 것처럼 나오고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 사실은 다윗이 판결 흉패 안에 손을 넣어서 우림을 끄집어냈기 때문에 아, 하나님의 뜻을 아, 이 적들을 추격해야 하는 것이구나 이렇게 판단하고 그렇게 실행에 옮겼던 것입니다. 오늘날 이러한 모습을 보면은 우리의 눈에 이러한 모습들이 중요한 문제 앞에서 모든 것을 운에 맡기는 것처럼 그렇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홀짝을 맞추는 것처럼 오십 퍼센트의 확률을 가진 도박처럼 생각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큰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먼저 첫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인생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의논하고 또 지혜자의 조언을 듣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는 말이 있듯이 한 사람의 지혜보다는 당연히 여러 사람의 지혜가 나은 법이고, 또 한 분야에 정통한 어떤 전문가나 경험이 많은 지혜자의 조언은 어떤 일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사람과의 의논이나 어떤 조언보다 더 중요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림과 둠밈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찾았던 것입니다. 본문 삼십 절 하반절을 보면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도구인 이 우림과 둠밈이 들어있는 판결흉패를 항상 가슴에 붙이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항상 이 판결 흉패를 붙이라는 이 명령은 다시 말하면 항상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라, 이런 명령과도 같습니다. 다른 사람의 뜻을 구하고 또 다른 사람의 지혜와 조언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만을 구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하나님의 결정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우림과 둠밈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순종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한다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에서 우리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 뜻, 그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둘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에 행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칠 편 이 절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크고 놀랍고 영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역시 우리에게 선한 것이고 우리의 행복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내 뜻과 내 계획이 올바르게 이루어질 때, 아, 이것이 행복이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면 내 뜻과 내 계획대로 행한 것들인데, 분명히 내가 이끌었던 것들인데 그런 것들이 오히려 나를 힘들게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후회를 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것들이 내 뜻과 계획대로 모든 것들이 다 술술 잘 풀리고 성공했다면 우리의 삶에는 결국 후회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후회를 하며 살아갑니까? 우리가 후회를 한다는 것은 곧 우리의 뜻과 계획이 결코 완벽하지 않다는 것들을 증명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은 결코 후회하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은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것 같아서 답답하거나 조급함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되돌아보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 결국 최선의 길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완전하지 않은 우리의 뜻과 계획을 신뢰할 것이 아니라 언제나 완전하시고 선하시며 우리를 옳은 길, 의의 길, 형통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신뢰하고 그 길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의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길 원하셨기에 제사장의 흉패에 우림과 둠밈을 넣어두고 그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순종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우림과 둠밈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또 기도를 통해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대로 살아감으로써 우리의 삶에 흘러넘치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아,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이 하나도 없구나, 이런 한탄을 종종 하곤 합니다. 그만큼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 마음에만 관심을 두고 내 뜻대로만 살아가려고 해왔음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하지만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뜻과 계획은 결코 완전하지 못함을 깨닫게 하신 주님, 이제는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없음을 한탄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주님의 뜻과 계획 안에 있음을 신뢰하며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인생이 후회로 점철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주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으로 가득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 언제나 감사가 흘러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